박서진이 자신의 SNS에 간절한 호소문을 올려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게시물은 가수로서의 무대가 아닌 한 해를 함께한 예능 프로그램을 향한 진심 어린 응원의 마음을 담았습니다. 박서진은 2025년 연예대상에서 살림남이 최고의 프로그램상을 받을 수 있을까요? 기도합니다. 라며 글을 시작했는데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하늘에 기도합니다 라는 표현을 두 번이나 반복하며 간절함을 드러냈다는 사실입니다. 박서진은 12월 20일 토요일 KBS 연예대상 생방송 시작과 함께 문자 투표를 해달라고 구체적으로 안내했습니다. 특히 문자 참여 방식까지 세세하게 설명하며 5번 또는 살림남을 작성해서 보내달라고 요청했는데요. 한 사람당 한 번만 투표가 가능하다며 주변에 소문을 많이 내달라는 부탁도 잊지 않았습니다. 예능 전문가들은 박서진의 이런 적극적인 태도가 프로그램에 대한 애정을 보여준다고 분석했는데요. 팬들은 박서진의 간절함이 느껴진다, 살림남 꼭 상 받았으면 좋겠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노래로 감동을 전해온 박서진이 이번에는 글과 이미지로 응원을 건넨 셈인데요. 한 팬은 박서진의 진심이 전해져서 꼭 투표하겠다며 적극적인 참여 의사를 밝혔습니다. 직접 출연 중인 프로그램을 위해 끝까지 힘을 보태려는 박서진의 책임감 있는 모습이 돋보입니다. 연말 시상식이 가까워질수록 박서진이 바란 대로 살림남이 최고의 프로그램상을 받을 수 있을지 기대되는 순간입니다.